세이브 코리아를 통해서 어떻게 불자신데도 눈물을 흘리게 되시고 이렇게 성경까지 쓰게 되셨다는지 좀 한번 갑자기 말씀하셔서 한번 여쭤봅니다.
나는 불교, 모태 불교였고,
네.
우리 어머니 부모님이 다 불교 신자였는데 저는 요 스님들하고 사업도 하고 종교 사업도 하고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음.
근데 이 윤석열 탄핵 이 사건 때문에
네.
이 세이브 코리아가 얼마나 큰 일을 하고 있다는 걸 나는 알게 됐어. 나는 완전 너무나 깜짝 놀랐어.
음.
내 누구도 내 종교를 바꾸지 못했는데 이 세이브 코리아가 나를 기독교로 만들어가지고 교회를 오게 된 게 나는 이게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어.
나도 내가 바뀔 수 있다는 게 정말 놀랐습니다.
어.
내 같은 남자를 교회로 데리고 올 수 있는 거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지금 내를 보내준 게 세이브 코리아 손영보 목사,
세이브 코리아 손현보 목사님,
또 생각나는 분들 계셔.
그리고 그분 누구십니까?
강의?
전한길 쌤,
아니 전한길 분보다 우리 그 부산의 기자분,
자?
이영풍.
이영풍 기자님.
아.
야, 그분 하나하나가 주옥같지만 제가 와닿은 사람들이 저를 바꿔줬습니다. 세이브 코리아 만세!
그래? 그러면 하나 여쭤볼게요.
예.
세이브 코리아를 어떻게 처음에 접하시게 된 겁니까?
세이브 코리아를 처음에 접하게 된 게가 언론이죠.
어, 네.
유튜브.
아, 우연히 보신 거예요?
우연히 봤죠.
아, 누가 소개하신 건 아니고.
그리고 부산 역에 갔잖아.
부산도 가고 대구도 참여하게 되고
그럼 원래 부산이신데 지금 제주 내려와 사신 지가 38년?
38년 됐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그냥 유튜브로 근래 보게 되신 거네요?
예.
근데 그걸 보실 때 어떤 마음의 감동이 좀 있으셔서 이렇게 움직이게 되셨어요?
세이브 코리아가 제가 보게 된 거는 광화문에서 우리 유퉁 선생님 그 유미하고 그 추운 날 12월 27일 날 종로에서 광화문까지 그 추운 바람을 뚫고 걸어가는 걸 보고 제가 뒤에 종종 따라가다가 춥다 가자.
네. 네.
저는 그때 양복을 입고 갔는데 형님이 춥다고 하얀 그 코트 내주시더라고요.
파카? 코트? 음.
강우야 입으라. 형님이 난 안 춥습니다. 나는 뭐 열도 많고. 아니다. 그 골목 바람이 엄청 춥다. 입으라. 그 형님 성이 어쩔 수 없이 입었지만.